안녕하세요. 고수차트 스탭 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기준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알아보기 전에 앞서 해외 선물을 매매하다 보면 대부분 이런 경험은 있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면 진작 진입할 거라는 아쉬움이라든지 조금만 기다렸다가 청산할 거라는 아쉬움, 아니면 여기서 진작 털었어야 되는데 못 털었다는 아쉬움 말이죠. 매매를 하다 보면 누구나 아쉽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결국 이런 아쉬움들은 감정적인 취약점을 만들게 되고, 이런 감정에 몇 번 휘둘리다 보면 마구잡이로 매매를 시작하는 열베팅을 하게 됩니다. 아셔야 할 점은 이러한 열베팅은 계좌의 손실로 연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건 사람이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감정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똑똑하다거나 멍청하거나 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준선은 바로 여기서 의미를 가지게 돼요. 아쉬움이란 감정에 대항하는 무기가 되는 것이죠. 자, 기준선에 대해 간단히 말하겠습니다. 화면 캡처 준비해 주세요. 내가 정한 기준선 위에서는 매수, 아래에서는 매도view를 가지고 매매에 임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내가 정한 기준선 위에서는 매수, 아래에서는 매도view를 가지고 매매에 임하시면 돼요. 이뿐입니다. 기준선 참 쉽죠? 여타저타 다른 매매 기법 찾아다니기보다는 본인의 기준선을 잡고 원칙을 세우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해외 선물하는데 첫 시작입니다. 처음부터 전문가들 차트 마냥 어렵게 베베 꼬면서 기법 만드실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전문가들 기법들 다 뜯어보면 굉장히 심플합니다. 별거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기준선을 가지고 매매를 했는데 매매가 잘 풀리지 않았다. 해당 매매 자체를 탓하지 마세요. 매매 자체만 탓하게 되면 앞으로 매매하시는 게 더 다음에 또 감정에 휘둘리게 되고 계좌는 불보듯 뻔하게 손실이 되니까요. 이럴 때는 매매를 쉬면서 기준선을 좀 더 본인에게 맞게 다듬고 수정하는, 검증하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기준선을 어떻게 잡고 활용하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시죠. 고수신호 차트를 설치하면 기준선은 별도의 세팅 없이도 차트만 열면 표시됩니다. 이 선은 최근 며칠간의 시고저종을 바탕으로 금일 시가와 연동시켜 평균을 내서 구하게 되는데요. 이미 많이 알려진 피봇을 바탕으로 약간 저희 고수탑만의 매매 노하우를 가미해서 약간의 변형을 주어 만든 기준선입니다. 그리고 고수신호 차트 사용자분들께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분봉은 어떤 분봉을 봐야 하냐?
몇 분봉이 좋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분봉은 본인이 자주 보는 분봉 위주로 세팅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이 부분은 차후에 더 자세히 심층 높게 영상을 만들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기준선은 단기 가격 흐름의 중심이 되는 선으로 가격이 기준선 위면 매수, 기준선 아래면 매도view를 가지고 매매에 임하시는 것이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고요. 기준선이 없는 분들이라면 고수신호 차트가 제시하는 이 선을 기준으로 잡고 매매하시면 되는데, 만약 기준선이 있는 분들이라면 본인의 기준선이랑 고수신호 차트의 기준선이랑 비교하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준선 자체만으로도 진입시점 잡는 대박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준선 밑에서 유지하고 있던 가격이 기준선을 툭툭 건드리다가 몇 번 시도 끝에 강하게 위로 상향 돌파하는 시점에서 매수 진입을 노려보세요. 이러한 기준선을 강하게 돌파한 시점은 상향 돌파 시도를 여러 번 했던 경우가 있을수록 신뢰가 생기게 되는 부분이고요. 이런 자리는 큰 상승 추세가 생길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다면 매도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준선 위에서 놀던 가격이 기준선을 툭툭 건드리다가 몇 번 시도 끝에 강하게 하향 돌파하는 시점을 노리시면 되는 거죠. 의외로 이 단순한 전략이 꽤 괜찮은 수익을 준답니다. 꿀팁 인정? 인정. 여러분, 기준선을 잘 지키게 되면 원칙을 만들어 볼 수 있게 되고 내가 잘못한 부분을 찾을 여지가 생깁니다. 그걸 수정해 나가면서 계속해서 시장에서 주는 수익에 대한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되는데, 내가 기준선을 잘 정하고 위에서는 매수, 아래에서는 매도, 이 방법은 선물이든 주식이든 코인이든 다 똑같습니다. 결국 매매에서 기준선은 생명선과도 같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기준선이란 무기로 아쉬움이란 감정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기준선을 지키며 내 기준에 맞지 않는 기회에 대해서 아쉬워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분명 투자자로서 한 단계 레벨업 하시는 발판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